반갑습니다. 송재준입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뭐 직업적인 특징 이런 거를 떠나가지고 사람을 만나는 걸 굉장히 좋아하고 또 다양한 사람들을 많이 만납니다. 그래가지고 뭐 과장 조금 보태가지고 말씀을 드리면은 1년에 365일 중에 365일 뭐 사람을 만나고 약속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만큼 정말 제가 약속이 많고 그리고 또 다양한 또 직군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보는데요. 근데 제가 이렇게 여러 사람들과 교류하게 되면서 느끼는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. 세상에 어떤 사람도 완벽한 사람이 없다라는 것이고, 이때 완벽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뭐 단점이 있다라는 의미보다도 모든 사람들은 다 자기 자신만의 아픔이 있다라는 거예요. 제가 깜짝 놀라는 것은 정말 대한민국에서 뭐 손에 꼽는 부자들도 제가 만나봤고요. 손에 꼽는 유명한 사람들도 만나봤고, 손에 꼽는 무슨 뭐 예쁜 사람, 그리고 뭐 잘생긴 사람, 뭐 별의별 사람 다 만나봤습니다. 그런데 방금 제가 말씀을 드렸던 여러 가지 분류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나 너무 행복하다, 나 아무런 어떤 무슨 뭐 아픔이 없고 고통이 없어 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. 저는 이게 우리 인생의 본질이라고 보거든요. 아픔과 함께 가는 거, 슬픔과 함께 가는 거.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함께 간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인데, 압도적인 다수의 사람들은 함께 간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짓눌려 버린다라는 거예요. 왜 도대체 그럼 우리는 아픔에 슬픔에 짓눌리게 되는 것이냐? 애당초 자기의 삶이 완벽하기를 바라다 보니 그래가지고 오히려 아픔에 슬픔에 짓눌리게 된다는 겁니다. 우리 인생의 아픔은, 우리 인생의 슬픔은 당연히 항상 같이 갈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. 그런데 우리 삶 자체가 흰색 도화지 같이 깨끗했으면 좋겠다, 100% 아무런 오점도 없는 그런 깨끗한 게 됐으면 좋겠다 라고 기대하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살아가는 순간 오히려 어떻게 된다라는 거예요? 그 아픔에 슬픔에 우리가 억눌리게 되고 아예 그냥 압도를 당하게 된다는 거죠. 제가 좋아하는 철학자 중에 쇼펜하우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뭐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 뭐 이런 식의 책을 썼던 사람인데, 그 쇼펜하우어가 얘기했던 의지라고 하는 개념이 있는데 그거에 대한 무슨 뭐 자세한 얘기를 드리는 것보다 제가 딱 머릿속에 남아있는 문구 하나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. 최선은 선의 가장 큰 적이다. 이게 혹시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? 최선, 100% 선, 그 선이 오히려 선의 가장 큰 적이다. 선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뜻입니까? 최선이 아니라 선이라고 하는 건 90% 정도 좋다는 거, 10% 정도는 뭔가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. 그런 얘기죠. 그렇죠? 90% 좋다, 80% 좋다, 70% 좋다, 60% 좋다, 51%만 좋다라고 할지라도 그게 선한 거 아니겠습니까? 근데 압도적인 다수의 사람들은 뭐를 추구하다가 오히려 악한 최악의 결과를 만들어내게 된다는 겁니까? 100% 선, 100% 좋은 거, 100% 선, 이거를 추구하다 보면 오히려 최악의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왜? 우리의 인생 자체는 100% 선이라는 게 애당초 불가능합니다. 모든 인간은 자기만의 아픔이 있을 수밖에 없고 슬픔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. 100% 선이라는 것 자체가 애당초 불가능한 것인데, 즉 현실적이지 않는 그거를 추구하다가 오히려 현실을 무시하게 됨으로써 최악의 현실을 만들어내게 된다라는 게 쇼펜하우어가 지적하고 있는 뭡니까? 최선을 추구하는 것이 오히려 선의 가장 큰 적이다. 악을 추구하는 것보다 최선을 추구하는 게 더 나쁘다라는 거예요. 30%의 선, 70%의 악을 추구하는 것보다 100%의 선을 추구하는 게 더 위험하다라는 겁니다. 왜? 차라리 악을 70% 인식하는 것 자체는 뭐라도 가능한데, 현실 파악이라도 가능한데 100%의 선을 추구하는 건 현실 파악도 안 되는 현실 망각 속에 빠져 있는 거니까요. 여러분들이 제가 만나봤던 모든 사람들은 다 자기만의 아픔이 있고 다 어떤 자기만의 슬픔이 있습니다. 그러나 중요한 거를 한 가지 더 말씀드려야 돼요. 그렇다고 해서 모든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불행하게 살고 맨날 의기소침해 있고 패배주의에 빠져 사냐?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. 저는 그런 사람들 안 만납니다. 제가 만나는 사람들은 항상 저한테 좋은 에너지를 주고 그리고 또 긍정적 에너지를 주거든요. 이게 저는 힘이라고 봐요. 나는 아픔이 있고 나는 슬픔이 있어. 그런데 그 슬픔과 아픔에 내가 압도가 돼버리는 것이 아니라 내 일상생활 자체가 슬픔과 아픔에 그냥 압도를 당해가지고 거의 허우적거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타인을 만나가지고 교류할 때 그 아픔과 슬픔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아픔과 슬픔은 나랑 항상 같이 가는 거야. 당연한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다른 사람을 만났을 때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수 있는 힘, 그게 제가 봤을 땐 진짜 용기가 있는 것이고 진짜 그게 존재감이 있는 사람의 특징 아니겠습니까? 여러분들은 어떤 삶을 좀 살고 계시나요? 오늘 제가 이 촬영을 하는 이 날 같은 경우는 비가 막 억수로 많이 쏟아졌습니다. 비가 막 어마어마하게 많이 쏟아져가지고 오늘 제가 또 하필이면 또 이제 그 일정 때문에 아침에 경부고속도로를 타고 이제 또 넘어가야 되는 그런 일이 있었는데, 제가 이 집이 분당인데 분당에서 이제 그 저기 어딥니까? 저기 무슨 뭐 저기 강북인가 뭐 이까지 갔어야 됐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막 아침 8시, 9시만 움직이다 보니까 뭐 비까지 오고 거기에다가 뭐 고속도로 막 차가 넘쳐고 막 난리가 나는 거예요. 일반적인 어떤 케이스였다라고 한다. 제가 말씀드리는 이 내용을 제가 머릿속에 각인하고 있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제가 아침에 운전하고 가는 시간이 얼마나 고역이었고 얼마나 스트레스였겠습니까? 그런데 오히려 이거는 그냥 당연한 거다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가는 길 자체에 내내 막 스트레스를 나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차 동안에 그 차 안에서 할 수 있는 일들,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보고 싶었던 그런 어떤 영상 내용 같은 거를 확인을 못 해봤는데 그거를 틀어놓고 그 내용 들으면서 간다든지, 제가 이제 또 교회를 다니는데 담임 목사님 설교를 좀 듣는다든지 충분히 그 시간을 갖다 그렇게 활용할 수 있더라고요. 이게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간단한 거지만 엄청나 이게 다른 겁니다. 만약에 제가 아이고 또 오늘도 차 막혀, 오늘도 또 비 와가지고 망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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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고 있었으면은 가는 길 왔다 갔다 했던 길이 3시간 가까이 되는데 그 3시간 제가 다 날려버린 거 아니겠습니까? 근데 마인드를 살짝만 바꿔가지고 원래 이런 거다.
원래 이런 거니까 이거를 갖다 내가 스트레스를 받을 것이 아니라 어떻게 이거를 긍정적으로 쓸 수 있을지 생각을 조금 바꿔보자 라고 하니까 이 3시간이 무의미한 3시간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 3시간 동안 제가 또 느낀 거를 갖다 여러분한테 지금 공유하고 있지 않습니까? 얼마나 이게 큰 의미로 바뀌어버린 겁니까? 그냥 쓰레기통에 넣더라도 그냥 쓰레기밖에 안 될 법한 그 3시간의 시간이 여러분들과 인생의 어떤 의미에 대해 가지고 공유할 수 있는 놀라운 어떤 기회 창구로 바뀌게 되는 게, 그게 제가 봤을 때는 마인드를 살짝 바꾼, 각도를 살짝 튼 거 이거밖에 지금 없거든요. 이번에 제가 그 경부고속도로 이제 판교 IC를 딱 지나가는데 그때 딱 지나가자마자 차 한 대가 막 완전히 그냥 막 다 부셔졌어요. 엄청나게 큰 교통사고가 난 것 같습니다. 사람이 다치지 않았을까 걱정이 될 만큼. 그리고 이제 그거 하고 난 다음에 제가 신사동으로 이제 빠지는 이제 그 길이 있는데 경부고속도로 타고 오다가 그 신사동 빠지는 그게 있거든요. 이렇게 이제 뭐 이렇게 뭡니까? 이건 이제 길을 뭐 한남대교인가? 한남대교 있고 그다음에 이제 신사동으로 빠지는 그 이제 길로 이렇게 유턴하듯이 이렇게 빠지는 길이 있는데 거기 항상 사고 난 차들을 이렇게 세워놓는단 말이에요. 제가 기절할 뻔했습니다. 그날 오늘 그게 한 10대 정도가 사고 나가지고 다 거기를 가득 채우고 있더라고요. 제가 그거를 보면서 감사함을 느꼈습니다. 물론 그분들한테 무슨 뭐 잘 됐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오늘 내가 저렇게 사고 날 수도 있었던 거 아닙니까? 혹시 뭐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그렇게 사고 났으면 죄송합니다만 오늘 내가 저렇게 사고가 나가지고 진짜 엉망진창이 될 수 있던 하루가 나한테 그렇게 발생할 수 있었는데 오늘도 내가 무사했다. 비가 이렇게나 많이 오고 차가 이렇게나 많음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내가 무사했네. 나는 아무런 문제 없이 이렇게 지금 뭐 영상을 언제 보고 계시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오늘도 마찬가지로 나는 멀쩡하게 살아있네. 내가 어떤 아픔이 있고 슬픔이 있고 뭐 별의별 게 다 있다라고 할지라도 이거를 더 뛰어넘는 진짜 뭐 물리적인 충격, 물리적인 어떤 아픔이 나한테 가해져가지고 내가 삶이 끝장나지는 않았네. 내가 오늘 생명이 죽어버리지는 않았네. 라는 것만 생각하더라도 우리의 삶이 얼마나 감사할 게 넘칩니까? 생각을 조금만 바꿔본다면 제가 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진작에 하시고도 남을 만한 그런 위인들이십니다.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아프고 슬프고 무슨 뭐 고통이 있다. 원래 우리 인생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평생 그렇게 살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? 제가 좋아하는 또 철학자 중에 칼 포퍼라고 있는데 칼 포퍼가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. 인생은 문제 해결의 연속이다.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. 이거 해결되면 다음 거 생기고요. 다음 것도 생깁니다. 그게 우리의 인생 본질인 거 아니겠습니까? 문제를 없애려고 하지 마시고 문제를 그냥 받아들이십시오. 원래 우리 삶이 그런 겁니다. 그 순간에 보이지 않았던, 내가 스트레스랑 압박감 때문에 보이지 않았던 내 삶의 행복한 요소들이 하나둘씩 생기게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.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